다시는 혐오와 증오가 우리 공동체를 지배하지 않도록, 그 혐오와 증오의 기생에 민주주의를 농단하는 부패 권력이 탄생할 수 없도록 평등 시민의 투쟁이 세상을 바꿔낼 것이다. 평등 시민의 총파업으로 답답한 시국을 돌파하자. 고장난 민주주의를 멈추고 부패한 권력을 몰아내자. 내란을 종식하고 평등사회를 건설하자. 윤석열 파면은 그 시작이다. 더 이상의 후퇴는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 네, 구호외치를 따라해주세요. 헌법재판소는 지금 당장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투쟁!
2025년 3월 27일 성소수자차별반대 무지개행동 윤석열 퇴진 세상을 바꾸는 네트워크 차별금지법 제정연대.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옆으로 민주노총 동지들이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평등한 나라, 노동이 존엄한 나라를 위해 구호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멈추면 내란이 멈춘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해야 평등하다. 윤석열 파면하고 가자! 평등으로!
어려웠지만 계속 나와서 점점 내 맘이 편안해지고 나라는 친구들 만나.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윤석열 물러나 파면을 하세. 투쟁하세, 투쟁을 하세. 우리 모두
윤석열을 평등 사회 나아가자. 윤석열을